오늘은 지혜를 구하라는 야고보의 권면에 대해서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에는요, 여러 가지 고난의 문제들이 닥쳐오죠. 돈 문제, 건강 문제, 관계의 문제 등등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음의 시련으로 이해하든 어떤 죄의 유혹으로 이해하든 간에 그것이 우리에게 닥쳐오는 어려움은 어떤 하나의 카테고리로 이렇게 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얽혀있고 막 다양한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 종류들이 너무나도 다양해서 매번 다르게 다가오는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그 해결 방법도 매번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바꿔서 대처하려다 보니 해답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야고보는요, 신기하게도 그 모든 시련에 대한 해결책으로 무엇을 제시하냐면 바로 지혜를 제시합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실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돈 문제가 있을 땐 뭐를 구하고, 관계의 문제가 있을 때는 뭐를 구하고, 건강의 문제가 있을 때는 뭐를 구하고, 이런 식이 아니라 어떠한 문제들이 있든지 간에 너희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어떻게 인생의 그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열쇠가 단 하나일 수 있을까요? 자물쇠마다 열쇠가 다 다르고 인생의 문제도 해결책이 다 다를 텐데 말입니다. 그런데요, 사실 우리가 우리 입장에서 생각해 보니까 인생의 문제들이 다양한 것 같고 그 해결책도 다양할 것처럼 느껴질 뿐인 것이지, 사실 그 여러 가지 문제들의 본질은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돈 때문에 겪는 시련처럼 보이고, 관계 때문에 겪는 시련처럼 보이고, 건강 때문에 그렇게 겪는 시련처럼 보이지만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그 문제의 본질은 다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결핍에서 오는 문제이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해서 오는 문제이고, 지혜가 부족해서 어려워할 뿐인 거지 그 문제의 본질은 다 똑같다는 거예요. 어떠한 문제들, 우리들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그 어떤 고난이나 문제들과 역경들은요, 다 그 문제는 다 똑같다는 거예요. 따라서 해결책도 다 똑같아요. 요즘 저희 딸아이가 수학 문제집을 들이밀면서 모르겠다라고 알려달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요, 이 딸아이가 이 풀이 과정을 이제 듣다 보면 아 하면서 깨달아요. 왜 그러냐면 이미 그 풀이 과정을 배운 적이 있기 때문에 아는 거죠. 다만 문제의 유형이 조금 변형된 상태로 나오니까 이것이 다르게 보이고 낯설게 보일 뿐이지, 막상 풀어보면 그 풀이 과정은 이미 자기가 배웠던 그 형식대로 그대로 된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인생에 찾아오는 그런 문제들이요, 변형되어서 찾아오니까, 얼굴을 바꿔서 다른 모습으로 찾아오니까 이게 다른 문제처럼 다가올 뿐인 거지, 사실은 그 모든 문제들 내면에 그 기저에 깔려있는 본질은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그 문제의 해결책 역시도 똑같습니다. 뭐냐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 그것으로 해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들은 매번 내 노력과 경험으로 해결하려고 하니까 매번 다르게 상황에 맞춰서 해결하려고 하는 거지, 해결책은 하나님의 지혜로 생각하게 되면 그 해결책은 금방 드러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인생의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에 있어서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보통 시험 문제를 풀 때 자주 하는 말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된다. 뒤집어서 말하면요, 시험 문제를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출제자라는 거죠. 따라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 제일 잘 풀 수 있는 사람도 바로 출제자죠. 그러니까 출제자의 시선, 출제자의 관점으로 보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곧 다시 말해서 이 지혜라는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시선이나 관점이라는 단어로도 바꿀 수 있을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관점으로 문제를 바라볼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한다면, 그래서 하나님께 지혜를 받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관점으로 문제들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고난과 역경들은 우리를 유혹하는 게 아니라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보았지만 무엇이냐면 바로 믿음의 시험이거든요. 우리들의 믿음을 성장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시험이거든요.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시험이니까 그 누구보다도 그 시험을 잘 풀어낼 수 있는 그 능력은 바로 하나님에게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시점, 시각과 하나님의 관점을 갖게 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된다고 한다면 그 문제를 그 누구보다도 잘 풀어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생에 찾아오는 여러 문제들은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의 시험인 거고, 이 믿음의 시험을 가장 잘 해결할 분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를 우리가 구할 때에 인생의 문제들을 거뜬하게 잘 풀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우리가 문제들 앞에서 지혜를 구해야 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요, 답을 구하지 말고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갖추라는 말이기도 해요. 다시요. 답을 구하지 말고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갖는 것.
우리는요, 자꾸 문제 앞에서 답지를 요구해요. 돈 문제 앞에서 돈을 구하고요. 건강 문제 앞에서 건강을 요구하고요. 관계의 문제 앞에서 관계 해결을 요구해요. 그런데요, 당장의 답지를 보면요, 문제는 빠르게 해결할 수 있겠지만요, 거기에 성장은 없어요. 수학 문제를 풀면서 아무리 힘들어도 답지를 절대 찾지 말고 내가 아는 한도 내에서 이렇게도 생각해보고 저렇게도 생각해보고 계속해서 어떻게든 풀어내어야 거기에 내 실력이 성장하는 것이지, 답지를 훑어보고 아, 답 이거구나 그냥 딱 답 써버리면 당장의 문제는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 실력의 성장은 절대 찾아오지 않죠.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들더라도 배웠던 공식을 대입하면서 문제를 풀어나가야 실력의 성장이 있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서 그 문제를 바라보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야 그 안에 우리들의 믿음의 성장이 있는 것이지, 아이고 나 주님 나 돈 문제 엮여 있으니까 돈 주세요. 그래서 그렇게 해결되어 버리면 거기에 우리들의 믿음의 성장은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에반 올마이티라고 하는 영화가 있어요. 거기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하나님께 사랑을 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면 사랑을 주겠냐? 사랑할 기회를 주겠냐? 용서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게 한다면 용서의 마음을 주겠냐? 용서할 기회를 주겠냐? 이런 대사가 나오거든요. 하나님은 절대 사랑을 주고 용서할 마음을 주지 않고 사랑할 기회와 용서할 기회를 준다. 이런 대사가 나와요. 물론 영화 내용 전체를 다 동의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 대사만큼은 참 의미가 있는 말인 것 같아요. 돈 문제가 생기면 돈 달라고 하고, 건강 문제가 생기면 건강 달라고 하고, 관계의 문제가 생기면 관계 해결해 달라고 하면 그거는 정말 말 그대로 답지를 보는 거예요. 답지. 답지 보고 아, 문제 끝. 좀 고난스럽더라도 힘들더라도 이 문제가 나에게 왜 찾아왔는지, 이 고난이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곱씹어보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쉽게 그냥 끝내버리려고 하면 그 안에 우리들의 믿음의 성장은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함으로써 하나님의 시선으로 문제들을 바라보게 되면 문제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되고 그것을 통해 우리들의 믿음의 성장이 일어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구하는 모든 사람에게 아낌없이 이 지혜를 주신다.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고, 마음에 들면 주고 마음에 안 들면 안 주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달라고 한다고 해서 꾸짖는 분도 아니라는 거예요. 야, 그것도 혼자 해결 못하니? 이렇게 꾸짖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들의 간구를 기쁘게 여기시고 우리가 지혜를 구할 때에 그 기쁜 마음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내어려 주신다는 거예요. 응답하시겠다라는 거예요. 분명하게. 그러하기에 조금 더 의심하지 말고 구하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사실 이러한 문제들 앞에서 지혜를 별로 구하지 않죠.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들의 기도, 이제까지 기도해왔던 습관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떤 문제 앞에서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내게 주십시오라고 기도했는지, 아니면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라고 기도했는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솔로몬이라고 하는 왕이 있습니다. 그가 처음에 왕이 되었을 때 어떠한 기도를 합니까? 다른 것이 내가 왕으로서 잘 통치할 수 있게 해주세요. 모든 백성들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 있게 해주세요. 아니면 그런 돈과 명예와 권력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십시오. 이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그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응답해 주셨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죠. 따라서 우리들의 기도는 그렇게 바뀌어야 돼요. 지혜를 주십시오. 문제 앞에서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아이고 나 죽겠습니다. 이것 좀 제발 처리해 주세요. 저쪽으로 없애 주세요. 내 눈앞에 사라지게 해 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이 시험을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믿음으로 해결할 수 있게 나를 도와주세요. 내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세요. 그러면서 야고보서 사도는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출렁이는 파도와 같고 두 마음을 품은 자며 행동에 안정이 없는 자다. 그 무엇도 받을 생각을 하지 마라. 여기에 행동에 안정이 없다라는 표현은요, 개역 개정에서는 정함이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저는 사실 개역 개정을 읽을 때는 정함이 없다 그래서 순결하지 못하다 이런 의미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 정함이 순결함 그런 의미가 아니라 안정하지 못하다, 안정되지 못하다, 불안정하다 이런 뜻을 이야기합니다. 아무튼 간에 그리고 이 행동이라고 번역한 단어는요, 사실 원어로 보면 길, 방식, 생활 태도 이런 의미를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생활 방식, 다시 말해서 이 의심하는 사람들은요, 그의 생활 전반 모든 생활 태도 자체가 이미 불안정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의심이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 덮어놓고 그냥 아멘 이렇게 하는 게 더 나빠요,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비판적인 시각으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자기의 믿음을 그 기반을 확고하게 다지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려는 것은요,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해놓고서 주실까? 안 주실까? 과연 하나님의 지혜로 이게 해결될까? 이런 식으로 의심하면서 기도하는 것 그 자체가 틀렸다. 그것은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 모든 의심, 모든 비판적인 태도를 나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지혜를 구할 때에 문제를 해결할 지혜를 아낌없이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의심 없이 구한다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고, 그 문제의 그 겉모양, 그 너머의 본질적인 모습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게 되고, 아, 이것은 내게 찾아온 모양은 고난이지만, 아, 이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믿음의 성장을 위한 하나의 테스트고 단계구나. 그럼 이것을 내가 어떻게 대할 것인가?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 문제를 바라보면서 해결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우리들의 믿음의 성장도 일어나게 될 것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는 매우 중요한 열쇠입니다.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열쇠예요. 인생에 여러 문제가 있지만 우리는 우리의 힘과 지식, 경험과 능력으로 온전한 해결책을 찾을 수가 없어요. 매번 다르게 다가오는 것 같고, 이건 나를 넘어뜨리는 것 같고, 내 인생의 장애물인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매번 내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반응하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해결책을 찾기가 어려워요. 무엇보다 지난 시간에 보았던 것처럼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 문제들은요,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장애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시험이기 때문에 우리들의 그 시선에 문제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먼저는 어떤 시험이든지 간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어떤 고난이든지 간에 이것이 우리의 믿음을 성장케 할 목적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시험이라는 인식이 우리에겐 중요할 것이고, 그 인식이 있다면 이제 내 힘으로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주님, 주님의 지혜를 내게 주십시오. 그 지혜를 가지고 그렇게 간구하며 나아가는 모습이 우리에겐 필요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진정한 해결책을 얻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그렇지 않고 계속 돈 문제에 돈을, 건강 문제에 건강을 구한다면 그것은 절대로 본질적인 문제 해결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신다면 더 이상 하나님 눈앞에서 이 고난을 치워주세요가 아니라 주님, 이 고난 앞에서 뚫고 나갈 믿음의 하나님의 지혜를 내게 허락해 주세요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함으로 이 고난이란 이름으로 다가오는 이 믿음의 시험들을 지혜롭게 풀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